자, 우리 대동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미라클 주식티비의 강프로고요. 자, 오늘 대동이 삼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는데, 자, 오늘 이 상승이 정말 정말 의미 깊은 상승이다. 왜? 지금 앞전에 엄청나게 많은 매집을 거치고, 자, 거래 없이 그대로 밀렸다가 한 번 더 수렴하고 다시 한 번 더 고가 부근 때 물량 흡수하고 거래 없이 그대로 밀리고, 자, 여기에서 지금 고점이, 어, 저점이 높아지는 패턴에서 이렇게 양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상승 추세 만들어 나간다라는 것이고, 다시 한 번 더 재차 고가 라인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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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대동주주 여러분들께서 아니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말하지 말고 어떤 이유 때문에 어떤 이슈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느냐, 자, 여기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좀 설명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간단합니다. 어, 지금 뭐죠? 대동. 일단 로봇 관련 테마로도 엮여져 있고요. 산업용 로봇, 그리고 우크라 재건, 그리고 지금 농업 관련 테마, 이 세 가지 테마에 부합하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뭐 상세한 이슈와 내용들은 뉴스 검색해 보시면 나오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겠고요. 자, 지금 왜 이런 이슈들이 부각을 받느냐. 지금 결국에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차근차근, 어, 공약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들이 나올 거예요. 자, 첫 번째가 뭡니까? 우크라 재건이에요. 우크라 재건. 자, 우크라 재건 분명히 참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중에서 참여 이력이 있는 기업들이 바로 대동과 대동기어라는 거. 그리고 실질적으로 특-, 어, 어, 시-, 시-, 실질적인 수주권을 지금 따놨어요. 트랙터 쪽으로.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사실 확정시되어 있는 하나의 매출 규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죠? 어, 지금 현재 이제 미중 무역 분쟁. 자, 이 미중 무역 분쟁 이슈 때문에 지금 서로가 보복 관세를 매기고 있어요. 이거 맨날 이제 힘겨루기 싸움하는 거야. 자, 미국이 이제 중국이라든지 캐나다, 자, 이제 여러 나라들, 어, 멕시코 뭐 이런 기업들에 갑작스럽게 이제 관세를 부과합니다. 어, 여기에 대한 이제 적자가 좀 많, 많다라는 이유 때문에. 자, 근데 그 관세의 비율을 봤더니 이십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엄청나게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관세를 부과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중국 측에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안 있죠. 바로 이제 보복 관세 때려버리는 겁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어, 이 대동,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부각을 받을 수 있는 하나의 분위기가 잡혔다라는 거예요. 왜? 결국엔 이 농기계, 어, 매-, 수출, 그리고 실질적인 매출. 자, 결국에는 이게, 어, 미중 무역 분쟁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손해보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거기에 대한 수요가 다시 우리 한국 기업으로 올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러한 기대감 때문에 어떻습니까? 대동이 지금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우습게 더 상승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 대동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급하게 매도하실 이유 전혀 없다라는 것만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겠고, 자, 월봉 차트로 보나 주봉 차트로 보나 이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 지금 물량들을 점진적으로 흡수하면서 올바른 패턴들을 만들면서 올라와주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올라온 게 아니라 올라갔다가 차익 실현 물량 한번 뱉어내고 그 차익 실현 물량도 다시 한번 더 흡수하고 올리고 있고, 여기서 한번 눌림했다가 다시 기술적 반등 나올 거라는 겁니다. 저는 최소 못해도 직전 고가 라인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이고, 자, 이 시점에 오기까지는 당연히 무수히 많은 어, 난간들이 있겠죠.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가 빠졌다가 올랐다가 뭐 여러 가지 이슈들도 나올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토대로 해서 제가 구체적인 확실한 가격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대동, 대동주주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어, 고군분투하지 마시고요. 뉴스 봐도 나올 거 없습니다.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은 우리는 불합리적 시장 구도 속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수급에 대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자, 이 부분들을 제가 앞전에서부터 계속적으로 강조드립니다. 뉴스 매매하시는 분들 뉴스보다 뭐다 우리 개인들은 추세 공부를 하셔야 된다. 자, 왜? 큰 자금력은 결국에는 거래량과 캔들로 흔적이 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추세 공부 꼭 하시라는 말씀 전달드리겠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이일 삼육육사 번으로 대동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이 대동에 대한 어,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 자, 지금 보시다시피 매물대 분석 토대로 해서 제가 손절 라인 어딘지, 그리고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들과 일, 이 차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정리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체크해서 어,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겠다. 이거는 뭐 필히 확인하셔야 될 내용이니까 어, 빠먹, 빼먹지 마시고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수혜 대상, 대상에 대한 기업 리스트까지 어, 제가 정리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부터는 이제 대위기 상황, 어, 미국 관세 부과가 실시되면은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관련된 자료만큼은 꼭 한번 체크, 어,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팔일이일 삼육육사 번으로 대동, 자, 돈 드는 거 아니니까는 문자 한 통씩 넣어주시고요. 자, 저는 이제 어차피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있으면 돼요. 예, 구독, 구독, 좋아요 했다라는 확인 메시지라고 제가 생각을 할 테니까 이 부분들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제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관점들과 해당되는 종목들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매수 매도 하는지에 대한 내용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간단하게 어, 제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공식 소통방에 대한 내용들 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 미라클 급등주 관점 공유방이고요. 참가자는 이백오십육 분께서 참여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그날그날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그리고 오늘의 특징주들의 이슈들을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월 사일자 보이시죠? 자, 의료 에이아이, 양자 컴퓨터, 그다음 기타 개별주. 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왜? 시장에서 돈이 들어왔던 섹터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연속성 있게 올라갈 수도 있고, 만약에 연속성 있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후속 종목들을 따라 붙어야지 당일날의 단타로 수익 낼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내용들 토대로 해가지고 제가 마감 브리핑부터 해서 뉴스, 그리고 제 매수 매도하는 종목들에 대한 관점까지 이렇게 전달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뭐 많게는 십 퍼센트도 상승이 나와요. 삼에서 오 퍼센트 꾸준하게 한번 수익 쌓아 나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욕심내지 마시고 장중에 단타 가능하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어떤 종목들과 어떤 이슈들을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오후쯤에 이제 나인테크라는 종목이 나갔고요. 어, 이차 전지와 맥신재료 모멘텀으로서 이천백구십 원 전후로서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데, 어, 지금 뭐 사실 종목들이 너무나, 너무나도 많아가지고 시장에 좀 핫하게 움직여주는 종목들 접근하다 보면 이렇게 바로바로 급등이 나와요. 어, 자, 브리지텍. 제가 이제 에이아이 관련 테마주들 어, 결국엔 뜰 수밖에 없다라고 늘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후속주자 그리고 과거에 대장 이력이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도 접근하면 하루에 일, 이십 퍼센트 우습게 수익 만들어낼 수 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가 설명드린 대동에 대한 관점들부터 해가지고 이, 어, 미라클 주식티비, 어, 제가 이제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방이죠. 여기에 대한 정보, 어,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이일 삼육육사 번으로 대동이라고만 저한테 인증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첫 번째 이 대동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전략, 매수 매도 가격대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 전달 드릴 테니까 그냥 단타 하실 분들만 소통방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